오늘 주를 의지하라, 주를 의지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예레미야 애가 말씀 살펴보고 있는데 이 말씀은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서 그 사건 때문에 겪는 아픔과 눈물을 기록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여러분 이제 우리가 5장에 왔으니까 어떤 주제들을 계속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눈물이 어디에서 왔냐 하면 우리 편으로 볼 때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도 지도자들의 죄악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바벨론이 우리를 단순하게 이렇게 막 쳐서 강대국의 피해자가 된 것이 아니라 바벨론 위에 하나님이 계셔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는 그런 슬픔의 상황들에 대해서 자기들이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인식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겪는 그런 슬픔과 아픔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는 있는 그대로 아뢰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데까지 나아가는 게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도 자기들의 그 잘못을 여러분 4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이들의 죄악 중에서 가장 큰 죄악이 뭐였냐면 자기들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죄는 버리기 싫으니까 이 모든 것들을 정치적으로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벨론 신흥 강대국이라는 바벨론과 대항할 힘이 없으니까 구강대국인 앗수르, 이집트 이런 나라들을 의지했는데 이 바벨론이 다 깨부수고 하나님이 유다를 멸하시는 것을 경험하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5장 6절을 한번 보시죠. 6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이게 외교적인 정책을 통해서 자기들이 좀 더 잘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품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오늘 우리 쭉 보는데 여러분 2절부터 5절을 먼저 보시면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전쟁 때문에 다 부모 세대가 죽어나갔다 이 말입니다. 마치 우리 한국 전쟁을 겪고 난 우리나라처럼 비참하게 되었다. 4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요즘에 우리도 물을 사 먹지만 누가 물을 돈 주고 사 먹습니까? 근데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지금 이제 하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는 지금 너무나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이 비참한 상황을 이방 나라들에 가서 의지하고 우상들에게서 의지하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 예레미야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듭니다 라고 누구를 찾느냐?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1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1절을 보시죠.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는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래서 여러분 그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 1장도 그렇고 2장도 그렇고 우리가 본 4장도 그렇고 다 슬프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5장은 여호와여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죠. 이제 결론적으로 예레미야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뭐냐면, 참된 회개라는 것은 죄악을 인식하고 그 다음에 그 죄가 뭔지를 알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슬픔과 내 아픔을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겁니다. 하나님만 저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좀 저를 봐주시옵소서. 다른 헛된 대상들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여기까지 가야 우리의 회개죠. 자, 우리 그 다음 본문을 보시면 계속해서 그들이 당하고 있는 비참함에 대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7절 우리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이 말은 우리 조상들이 죄를 범했지 우리가 죄를 범한 건 아닙니다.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리 모두 죄악을 범하였기 때문에 그 결과로 하나님께 지금 고난을, 하나님이 주시는 벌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 죄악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 절을 보시면요. 종들이, 8절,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옛날에는 바벨론 그 별거 아닌 나라였습니다. 거의 우리 종이나 다름없고 사절단을 보내는 그런 나라들이었는데 이제 그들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포로로 끌려가서 얼마나 비참하게 생활을 하는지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9절, 10절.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쓰어 양식을 얻사오니, 이게 이제 끌려가가지고 비참하게 생활을 하고 뭐 집이나 제대로 지어 죽겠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제 있고 그러면서 양식을 얻기가 너무 힘든 그런 상황, 추기를 무릅써야 하는 그런 상황. 10절에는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너무 배고프고 뜨거운 광야에 있고 그러니까 살은 삐쩍삐쩍 말라가면서 검게 타오르는 그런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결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게 뭡니까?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나는 이 비참한 상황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뭐냐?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 시편에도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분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동정하시는 분이라는 걸 아주 강조하는 표현으로서 동정을 못하실 분이 아니다. 동정을 하시는 분이다. 그러나 우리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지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담대히 나아간다. 비록 우리가 고난 중에 있고 비록 우리가 아무런 자기의 어떤 의가 없을지라도 우리 예수님이 좋으신 분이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로 나를 사랑하셨으니까 그의 의를 붙들고 그를 의지하는 그 믿음, 하나님 그걸 귀하게 보신다는 거죠. 저는 신약 성경을 볼 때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열두의 혈루증 걸렸던 그 여인은 자기 의가 너무 없고 비참하고 남들이 보기에도 손가락질하는 그런 여인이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뒤로 가가지고 옷자락에 손만 댔죠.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평안히 돌아가라 딸아 그러잖아요. 그게 뭡니까? 내 비참한 상황 그대로 주님 앞에 아뢰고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거, 그게 믿음이죠. 소경 바디매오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조용히 해라. 네가 무슨 맹인인 주제에 여기서 소리를 지르냐. 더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가장 연약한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을 붙들었죠. 주님을 바라봤죠. 주님을 힘있게 의지했죠. 다윗이 그렇게 힘들었을 때 사람들이 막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죠. 그랬을 때도 힘있게 여호와를 의지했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애가 이제 5장 갔습니다. 내일까지 하면 이제 마무리인데, 그들이 가장 참담할 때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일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이었습니다. 오늘도 연약한 모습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주를 붙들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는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눈물 가운데 있었고 배고픔 가운데 있었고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러나 가장 위대한 일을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만 그들을 도우실 수 있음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며 거기에 목숨을 걸고 우상을 숭배하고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는 무릎을 꿇고 세상 천지의 하나님이신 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를 도우실 분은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드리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침내 경험하는 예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주를 고백하고 주를 붙드는 마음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